복지 문제도요. 제가 복지 문제만 들어도 답답한 게 뭐냐면요. 보편복지니 무상복지니 자꾸 센 얘기를 해요. 제가 생각하는 복지는요. 나라 형편 역량 되는 대로 제일 어려운 사람부터 도와주면 돼요. 근데 어려운 사람부터 도와주면 되는데 보편복지, 무상복지 이런 또 논쟁을 벌이고 있어요. 자기들끼리. 답답하지 않나요? 지금 뭐 하는 짓거리예요? 보편복지 아니면 어때요? 뭐 무상복지 아니면 어때요? 좀 도우라고요. 이, 이 국가가 세금 걷어서. 이 국가 공사들 봐보세요. 수익을 내지 말아야 할 공사들이 수익 내가지고 그걸로 자기들끼리 성과금 나눠 갖고 있습니다. 공사라는 게 수익 내라고 있는 겁니까? 손해를 보더라도, 손해를 보더, 원래 손해보라고 있는 거예요. 손해를 보더라도 국민들 위하라고. 일반 사기업이 하면은 이익만 빼가려고 할 때니까 이익이 안 나는 곳이니까 공사를 만들어서 투입했는데 거기서 이익 내가지고 성과 부풀려가지고 서로 또 나눠 먹고 있습니다. 뭐 단단히 잘못됐죠. 그게 다 뭐가, 뭐로 보면 아세요? 양심을 가지고 보면 뭐가 잘못된지가 보입니다. 그런 짓 하면 큰일 날 짓이구나 하는 게 양심의 눈으로 보면 보이는데요. 양심 빼고 보면 안 보여요. 어, 우리나라 되게 잘 되나 보다 이렇게 오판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런 거 보면서. 그러니까 지금 뭐 간단한 거 하나도 복지 문제니 뭐니 다 들어가서 양심으로 보면요. 지금 양심 관점에서 보면요. 누군가 국민 중에 하나가 굶고 있다는데 지금 다른 국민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나요? 그러면 조금이라도 세금에서 도와주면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. 이게 복지의 원형이에요. 근데 이 본질은 어디 가고요. 원형은 어디 가고 말단 가지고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. 그 싸우느라고 복지를 못 해요. 그리고 누가 좀 복지하면 막 또 화내요. 너만 치고 나가느냐. 너만 천사냐. 막 이런 식으로. 이런 게 지금 다 양심이 답이라는 게 제가 간단하게만 지금 말씀드렸지만 들어가 보면 구석구석이 다 그렇습니다. 마지막 가서 이게 자명한지 판단하는 건 다 양심이에요. 양심의 육원칙 가지고 판단하면 어떤 사안도 자명한 답이 다 있습니다. 완벽한 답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이 상황, 이 조건에서 최선의 답이 있다는 거예요. 그 답이 있는데도 안 택하는 건 다 욕심이 장난질 치고 있다는 거예요.